뭐 준비 상황은 이제 우리는 몇천 가지 그런 아이템들을 지금 부지런히 올리고 있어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구현하는 그런 부분들이 예를 들면 에이아이 시스템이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내가 어떤 제품을 사고 싶은지가 어, 그 에이아이가 분석을 해서 내한테 권해주는 거예요. 예를 들면은 어, 여러분 회원 등록할 때 여러분 나이가 들어가죠. 컴퓨터가 여러분의 나이를 아는 거예요. 그러면은 스무 살짜리한테 맨날 할아버지 할머니가 쓰는 물건만 띄워주면은 <laughs> 어, 여기 살 거 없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들어가 봤더니 오, 자기에게 맞는 이십 대에게 맞는 그런 제품들이 추천 상품으로 막 뜨는 거예요. 연관 검색으로 막 뜨는 거예요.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맞는 그런 제품들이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몰에 들어가면은 누가 들어가느냐. 예를 들면 또 이런 거예요. 맨날 비싼 제품만 사는 사람이 있어요. 돈 많고 부자예요. 근데 거기에다 막 싸구려 제품만 올려주면은 살까요, 안 살까요? 어, 뭐 이렇게 막 싸구려 제품밖에 없어, 이 쇼핑몰에. 그럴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맨날 싸구려밖에 안 쓰는 사람도 있어. 비싼 거는 절대 안 사. 근데 그런 사람한테 막 비싼 것이 뜨면은 어, 이렇게 비싸 뭐 막 이러면서 난 이런 거 안 쓰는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의 구매 패턴, 스타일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기억, 기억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분이 살만한 거는 이런 거구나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손자도 없는데 자꾸 어, 유아용품이 자꾸 뜨면 어떻게 돼요? 예. 그래서 안 산단 말이에요. 그런데 유아용품을 사는 애기 엄마가 있어요. 그러면 유아용품을 하나 샀으면은 애기가 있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면 그 애기 엄마한테는 유아용품이 계속해서 뜨는 거예요. 그러니까 들어가 봤더니 오, 여기 살 곳이 너무너무 많네? 왜 내한테 필요한 게 이렇게 많이 오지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여행을 갔어. 자, 스마트폰의 위치 추적이 되겠죠? 그러면은 여행 갔는데 가구 살 일이 있어요, 없어요? 가구는 대개 집에서 사죠. 그러니까 여행을 갔으면은 여행 관련 상품들이 죽죽죽죽 뜨는 거예요. 오, 여기 오니까 살 게 많네? 이렇게 되는 요런 이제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그런 쇼핑몰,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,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 인공지능 시스템하고 우리가 같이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.
아니.